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 본문에는 이 차별이라고 하는 주제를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어, 차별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우리가 살펴본 일 장 육 절에 나오는 의심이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그랬을 때 그 의심이라는 주제를 다룰 때에 바람에 밀리는 바닷물결 같다. 이 바다와 바람이 두 존재가 충돌을 일으킬 때에 파도가 일어나고 큰 해일도 일어나게 만든다. 내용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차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이미 그 안에 다 내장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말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가 이미 우리 안에 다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알고 있는 것하고 실제 삶이 이렇게 펼쳐질 때에 그 현상하고 둘이 충돌을 딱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이 태도 가운데 하나가 바로 차별이다. 그리고 이런 행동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데 그것이 나누어지는 현상이다. 이러한 사실을 이 차별과 의심이라는 두 단어가 같은 단어가 쓰였다는 면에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별할 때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차별이나 어떤 윤리적인 도덕적인 내용으로 파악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 복음의 은혜를 혼동하게 하고 실제로 삶 속에서 행하는 능력을 공급하지를 못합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차별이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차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어떤 근거로서 우리가 이것을 행할 수 있을지, 또 이 모든 것의 기준이 도대체 무엇인지 이것을 잘 이해해야 소위 세상 사람들이 차별하지 말아라, 구별하지 말아라 그런 윤리적인 행동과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우리가 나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에 대한 첫 번째 대답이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구절입니다. 그 앞에 나오는 내용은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좋은 옷 입고 권세를 상징하는 이 반지를 끼고 오면은 눈에 대단해 보여서 어서 오십시오 하고, 그렇지 못하고 남루한 옷을 입고 세상에 권력과 권세도 없으면 저 뒤에 가서나 앉으시오. 이게 그 당시에 사도 야고보가 활동했던 시대 교회에 있었던 하나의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러한 현상, 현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가지셨겠어요? 저건 아닌데, 내가 저렇게 하라고 저렇게 살라고 부른 건 아닌데, 그게 하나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을 악한 생각이라고 정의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장해 주신 것과는 전혀 정반대로 거스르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행하게 된 중요한 출발이 뭐냐면 소위 판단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단어가 바로 판단이에요. 왜 우리가 차별하게 되냐면 판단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유일하게 판단하실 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이세요? 하나님이세요. 판단의 근거와 판단의 동기와 판단의 권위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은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는 굉장히 위험한 시도다. 이것이 오늘 야고보서 이 장 서두에서 말하는 대단히 중요한 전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리에 오르는가? 주석에 봤더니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 이기적인 욕심이라는 내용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이기적인 욕심이 발동하고 작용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 생각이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삐뚤어지게 되고 그때부터요 내가 판단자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제주 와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떤 신문에서 보니까 이제 기독교 계통의 신문인데 제주에 있는 일반적인 문화 현상 가운데 괸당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괸당. 여러분 괸당 다 아시죠? 그런데 이게 좋을 수도 있지만 선교에는 장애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괸당이라는 말을 제가 어떤 분한테 들으니 괴다라는 말이 사랑하다라는 뜻이랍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 그 총칭을 괸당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을요, 그 범주를 내가 딱 정해놓고요, 그 안에 있는 존재들에게는 이것이 옳은지 그른지 중요한지 아닌지 알고 무조건 지지하고 준다는 거예요. 그러나 일단 이 괸당의 범주에 밖에 있는 존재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도 하지 못할 때가 많다. 그런 면에서 보면 이것이 선교에는 장애가 될 수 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내 마음속에 있는 이 잘못된 동기, 이기적인 욕심이 내 마음을 꽉 채우고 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본래 우리에게 주신 이 판단, 하나님이 우리에게 본래 주신 생각들에서 빗나가고 벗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차별하지 않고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구별하지 않고 살아가려면 다시 우리가 찾고 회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유일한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유일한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유일한 판단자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일 절 하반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무시하는 엄청난 우상숭배까지 이르는 죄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말합니다. 율법적으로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요, 참 실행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강력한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의 은혜 복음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지면 거기서 하지 마라 그래도요, 하고 싶은 아주 강렬한 힘이 나와요. 그것이 무엇인가? 일 절 상반절 내용이 이 사실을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는 전제 조건, 그 출발 동기 근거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영광의 주 곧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면 우리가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일을 자동적으로 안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신 내용이 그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위대한 독생자로서 영광의 하나님 나라에서 충만한 존재셨는데 이 땅에 자기를 비우시고 가장 낮아지셨다. 우리 구주강림과 성탄절 이어지는 이 중요한 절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아닙니까? 자기 자신을 비우셔서 이 땅에 내려오셨다. 그런 내용이에요. 왜 그러셨냐? 고린도후서 팔 장의 말씀에 따르면 자기 자신을 비우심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자신이 가장 가난하고 초라한 마구간의 말교에 태어나심으로 우리를 가장 부유한 자로 만드시기 위해 자신이 모든 수치와 모든 절망과 저주를 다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 이게 바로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요 굉장히 역설적입니다. 우리가 요즘 찬양하는데 약할 때 강함 되신. 어떻게 약한데 강합니까? 이게요 세상의 논리로는 이해가 안 돼요. 미련한데 지혜로워요. 이게 말이 됩니까? 죽었는데 죽으면 살아요. 이걸 역설적 진리라고 해요. 오늘 사도 야고보는 이 중요한 성경에 나오는 복음의 핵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됐습니까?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영광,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풍성함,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소망, 세상에 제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 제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절대 부러워하지 않을 만한 그 대단하고 놀라운 풍성함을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돈 내고 그걸 얻었습니까?
우리가 뭘 열심히 해서 그걸 얻었습니까? 아니에요. 값없이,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어떻게 내가 조금 물질이 없다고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구별하고 차별할 수 있겠어? 어떻게 좀 권력이 권세가 없다고 인간적인 악한 생각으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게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는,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내 자신을 깨닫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악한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고 구별하고 그렇게 실제로 행할 수 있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요, 내가 판단하지 말고 구별하지 말고 차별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결심하면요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내가 오늘 내가 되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이루신 이 놀라운 영광, 이 영광의 출발, 이 영광을 위해 예수께서 치르신 그 놀라운 값진 복음의 은혜를 내가 깊이 깨달으면요, 그것이 내 속에서 강력한 동력이 되어져서 내 생각도 내 말도 내 행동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셨던 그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바라보시는 그 눈으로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영광 역사를 이룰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한 가지 더불어서 요즘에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곳에서 차별금지법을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것과는 또 다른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왜 잘못됐느냐면은 세상의 모든 것의 판단의 근거이신 기원이신 하나님을 배제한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법은요, 하나님을 완전히 배제해버려요. 하나님의 뜻과의 전혀 역행하는 것들이에요. 그게 제정되면요, 제가 지난번에 미국 갔더니 그 이민 목회를 하신 목사님이 그 교회 내규에 뭘 실었냐면, 동성 결혼한다는 사람이 예배당 결혼식장 빌려주고 주례 해달라 그러면 우리는 안 한다. 그걸 내규에 넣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와서요, 우리 동성이 결혼할 때는 예배당 빌려주시오, 주례해 주시오 그러는데 싫다 그러면 감옥에 간답니다. 그래서 그걸 아예 내규에 넣었대요. 저희 교회도 넣어야 될지 고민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맥락이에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걸 우리가 무시하고 내 소견대로, 내 편견대로, 내 선입견대로 살아가는 것은요, 다를 바가 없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구주강림절 맞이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왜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대망하고 갈망하는가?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그것에 대해서 올바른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기간이 우리 교회력으로 말하면 시작하는 이 황금절기인 구주강림절, 대림절, 대강절, 성탄절로 이어지는 너무 소중한 기간입니다. 우리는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동을 너무 많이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나무 중에 말입니다. 쭉쭉 구부러짐 없이 자란 나무들을 해외에 가서 보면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시원합니까? 그런데 나무가 꾸불꾸불 구부러진 나무를 보면, 그런 나무보다 그런 나무 보면 참 마음이 답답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하나님의 성도들인데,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향해서 쫙 나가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창세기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좋구나 그러실 텐데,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벗어나서요, 자꾸 세상의 풍습, 세상의 가치, 또 내가 형성한 내 것들을 향해서 자꾸 빗나가고 삐뚤어지는 것. 여러분, 이게 죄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그 과녁을 빗나가는 것, 이게 죄라는 성경에 나오는 말의 의미인 것입니다. 빗나가고 삐뚤어지고 왜곡된 것들 다시 하나님의 방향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시 한번 묻어나가는 그런 복된 우리 구주 강림절 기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약한 우리를 강하게 하시기 위해, 죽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초라하고 가련한 우리를 부유한 자로 만드시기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다시 오실 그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 그 놀라운 주님의 이 땅에 오심과 역사하심을 마음에 새기고 그 주님이 원하는 그 뜻을 향하여 다시 한번 내 삐뚤어진 모든 것들이 교정되어지도록, 휘어져 있는 것들이 펴지고 굽은 것들이 펴지고 아버지 하나님, 쭈글쭈글한 것들이 온전히 곧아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이번 귀한 구주강림 대강절 대림절을 통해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우리에게 진정한 영광을 주시기 위해 주님 모든 것 다 버리시고 가장 낮고 천하고 가장 참담한 모습으로 이 모든 것들을 뒤집어 쓰셨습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가 영광스러운 성도로, 영광스러운 자녀로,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우리가 새로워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 중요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말하고 세상 사람들이 행동하는 대로 행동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반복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악한 생각으로 판단자의 자리에 오르는 죄악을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모든 것의 유일한 판단자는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한번 돌려드리는 진정한 회개가 이번 구주강림 대림절 대강절 기간 가운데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교정되어지는 모든 은혜의 역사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굽어진 것들이 바르게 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휘어진 것들이 다시 한번 올바르게 교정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푯대를 향하여 사도 바울처럼 담대히 나아가 나의 달려갈 길을, 나의 믿음의 길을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영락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찬양을 영광 돌린 우리 호스피스위원회 중보기도위원회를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고백한 대로 주님 다시 오심을 늘 준비하고 소외되고 고통당하고 죽음을 앞둔 심령들을 위로하며 기도를 통하여 죽어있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심령들을 흔들어 깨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소중한 사명 온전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도 육신의 극한 질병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환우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생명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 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위대한 역사의 통로로서 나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오늘 우리 조건의 목사님을 보내주셨사오니 우리 모든 재직들, 항존직 직분자들, 우리 구역 담당자들, 성도님들이 귀한 자리에 나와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새로운 방향을 향해 우리의 같은 말, 같은 비전, 같은 소망을 품고 아버지, 우리 영락교회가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이신 새로운 비전을 향해 날아오르는 건강한 능력 있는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이천이십 년을 위해 준비하며 기도하며 애쓰며 아버지 소망하는 소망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자녀들의 간절한 소망, 그 간절한 주여 길을 주께서 온전히 시온의 대로처럼 활짝 열어주셔서 은총을 입혀주시고 은혜를 입혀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총명을 마음껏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지금은 악한 시절이니 때를 아끼라 하셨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때를 아끼고 잘 준비하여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소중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이리저리 방황하는 어리석은 삶을 청산하고 주여, 지난날 고통과 아픔과 주여 가장 벼랑 끝에 있는 이 민족을 다시 한번 구원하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여 나갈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연말연시 온 세계 터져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모든 선교의 가족들 가운데에 하늘 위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약한 생각을 하나님의 선한 생각으로 교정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유일한 판단자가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 무릎 꿇어 순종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 우리의 삐뚤어지고 우리의 휘어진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교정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향해 나가도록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 새벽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오늘 저녁에 있어질 재직 세미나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